안녕하세요, 디셈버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S10 플러스 첫 개봉해보는 날입니다. 저는 아이폰 3G부터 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아이폰만 사용했었는데 이번에 10주년을 맞이해서 나온 갤럭시 S10 플러스로 기기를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기 변경한 이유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세라믹 화이트로 골랐고요. 개인적으로는 카메라가 오른쪽 상단에 있는 게 참 마음에 듭니다. 카메라가 가운데 있으면 사진 찍는 데에는 좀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미관상으로는 가운데보다는 오른쪽 아니면 왼쪽 구석으로 몰려있는 게 좀 더 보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7 플러스 사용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7 플러스보다는 더 얇아서 주머니에 쏙 넣고 고개만 빼꼼 내미는 느낌일 것 같아서 꽤 괜찮은 것 같네요. 그리고 무게는 정확하게 재보진 않았지만 뒷면이 유리다 보니까 7 플러스보다는 더 무거운 것 같습니다. 제가 아이폰 최신 기종을 사용해보진 않아가지고 정확한 비교는 힘들지만 3.5mm 헤드폰 잭을 남겨준 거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집에서 나뒹굴고 있는 이어폰을 꽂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로드 마이크를 껴서 같이 연결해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영상 찍는 분들을 위해서도 나름 삼성의 배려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에서 만든 거를 한국 사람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좀 정확히 캐치하고 있는 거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전체적으로 되게 매끈하고 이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얇게도 나왔고, 삼성에서 새롭게 선보인 초음파 지문인식이 인터넷상에서는 살짝 이슈가 되는 것 같은데 잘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이슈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간단하게 빨리빨리 누를 때는 안 되고요. 그리고 좀 살짝 꾹 누르면 그때 되는 거죠. 100% 잘 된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렇게 불편할 정도로 안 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대신에 단점은 화면이 비춰져 있는 상태에서는 어디를 찍어야 될지 나오지만 화면이 검은색으로 되면은 내가 어디를 찍어야 되는지 인식하고 있는 상태에서 누르지 않으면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어차피 쓰다 보면은 익숙해질 거니까 큰 문제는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대신에 삼성에서 필름을 미리 붙여주긴 했지만 이 필름을 교체를 할 때는 삼성에서 지원하는 게 아니면 지문인식이 잘 안 될 수 있는 건 개인 책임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그거는 좀 아쉽네요. 이거는 삼성 이렇게 막 높이려는 게 아니고 제가 최신폰을 오랜만에 써서 그런지 이거 카메라 진짜 좋네요. 제가 소니 알파 7 산지 진짜 며칠 안 됐는데 괜히 샀나? 일반각이랑 광각이랑 망원각까지 해가지고 세 가지 각을 넣었는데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이게 광각, 그리고 이게 일반, 그리고 이게 망원.
일반 핸드폰 쓸 때 각인 것 같고요. DSLR로 렌즈를 3개 쓰는 것 같이 쓸 수 있는 느낌이라서 이거 하나로 웬만한 브이로그 카메라 못지않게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프로 모드는 iOS, 셔터 스피드, 화이트 밸런스 등등 진짜로 웬만한 DSLR처럼 작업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타이머뿐만 아니라 멀티 오토포커스 아니면은 중앙 오토포커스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웬만한 DSLR 저리 갈 정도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캐논 M50의 자리가 점점, 간단하게 제 개인적인 기변 이유를 좀 나누면은, 이건 진짜 개인적이지만 스티브 잡스 이후로부터는 애플 제품이 나올 때마다 새로운 느낌을 많이 못 받았어요. 빨라지고 커지고 그런 거는 있었지만 혁신이 없었기 때문에 약간 삼성이랑 LG랑 경계가 되게 모호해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아이튠즈를 진짜 안 쓰게 되더라고요. 잘 활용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있겠지만 저는 너무 불편해요. 넣어가지고 동기화하는 것 자체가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안드로이드는 넣었다 뺐다 USB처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덕분에 어느 순간부터 핸드폰에다가 음악을 넣지는 않고 유튜브를 검색해가지고 그냥 노래를 듣는 걸로 제 생활 패턴이 바뀌기는 했어요. 그리고 10주년을 맞이해서 아이폰도 그렇고 갤럭시도 디자인이 나왔지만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저는 갤럭시가 이번엔 디자인을 더 잘 뽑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 취향? 특히 저한테는 M자 탈모가 좀 크리티컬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이유인데, 삼성에서 새로운 제품이 나오면은 미국 통신사들에서는 꼭 하는 게 갤럭시 하나를 사면 다음 거 하나 살 때 추가로 돈을 보조해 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650불 정도 지원을 해주는데 1000불까지도 지원해 주는 게 있어서 저랑 저희 와이프랑 같이 핸드폰을 바꿔야 돼서 아예 이참에 핸드폰 기변을 해보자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가성비라고 할 수 있겠죠? 이유가? 애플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긴 했지만 기기를 각각 내야 되기 때문에 꽤 비싸게 내야 됐던 것 같고요. 대신에 기변하고선 좀 걱정되거나 좀 불편할 것 같은 거는 새로운 OS이기 때문에 제가 안드로이드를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아이튠즈에서 구매했던 앱들을 사용할 수 없는 것도 좀 안타깝고요. 아이패드로 어느 정도 쓸 수 있지만 이제 핸드폰으로는 못 쓰는, 그동안 저장됐던 모든 와이파이를 다시 다 설정을 하거나 다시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은근히 귀찮은 것 같아요. 어쩌면은 핸드폰이 두 개 같이 있었으면은 따로 연결해서 하는 방법이 있었을 것 같은데, 저희는 베스트바이 가서 바로 거기서 기기 변경을 하고 아이폰은 trade-in 해가지고 중고가에 팔았다고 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베스트바이에 팔고 기기값을 좀 더 페이를 했거든요. 거기다가 저희는 새로운 번호를 써서 개인적인 신상을 이렇게 수정해야 되는 게 좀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모든 애플 디바이스랑 연동하는 게 이제 좀 불편해질 것 같아요. 컴퓨터도 맥북이고 물론 데스크탑이 있지만 아이패드 그리고 애플 TV까지도 100% 활용은 이제 못하니까 좀 불편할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제가 핸드폰을 사용하는 걸 보면은 거의 핸드폰으로만 사용하고 그 외에 디바이스랑 연동하는 게 빈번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불편할 것 같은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개봉하고 개통한 지 진짜 몇 시간도 안 돼가지고 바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거라 정확하게 뭐 차이나 불편함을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어려운 것 같고요. 일단 한동안 사용해보다가 불편하거나 뭐 추가적으로 알아야 될 거나 뭐 기타 등등 사용했던 그런 사용기는 다음에 영상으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기변 이유와 갤럭시 S10 플러스 한번 둘러봤는데요. 저는 다음 영상이 준비되는 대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